야, 나 이제 완전 성인이잖아.
뭐래, 미쳤어?
어떻게 오셨어요?
저 민증 만들려고요.
아, 증명사진 갖고 오셨어요?
여기요.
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정면으로 나오게 다시 찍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왜요?
야, 니네 엄마한테 전화해.
아, 엄마. 아, 진짜 개 짜증나. 나 민증 만들러 왔는데. 아, 근데 안 된대. 아, 저기요. 저, 저희 엄마 누군지 아세요? 진짜 큰일 나요.
아, 저분 또 왔어? 선생님! 선생님! 거기서 술 드시면 안 돼요! 선생님, 여기 경찰서 신고할 거예요!
저 인감 좀 떼려고요. 제 동생 거.
동생분이랑 전화하신 거예요?
전화해드려요?
아, 잠시만요. 선생님, 지금 사망자분 인감 떼시려고 하신 거예요?
어?
이거 고발 조치 들어가세요.
네? 아니 잠시만, 제가 착각했나 봐요. 잠깐 저 신분증 잠깐 좀 다시 좀.
사망자분 인감은 발급 신청만 해도 고발 대상이에요.
아니 죄송해요. 제가 착각했나 봐요. 잠깐.
아, 개 짜증나. 뭐 일을 이렇게 해?
출생신고하러 왔는데요. 여기 서류.
아, 네, 잠시만요. 아, 네, 다 되셨습니다.
그게 다예요? 축하 안 해줘? 아니 내가 저출산에 기여했다는데 축하 안 해주냐고요.
아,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무슨 엎드려 절밖에도 아니고 됐어요.
어, 복지찌.
어, 이장님 안녕하세요.
퇴근 안 해? 오늘 우리 마을 소 잡았는데 한잔하러 가지.
네? 아, 저는...
지수야, 빨리 나와. 꿀이에요?
아, 저희... 씨.